잠이 안 오거나 입면이 안 되면은 자극 조절을 해야 할까요? 자극 조절을 하면 밤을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꾸 입면에 집착하는 것처럼 잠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의식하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잠이 깨는 것 같고요.
자극조절요법은 잠이 안 오면 누워있지 말라는 원칙이죠.
맞아요.
불면증의 인지행동치료 중에 저희가 5가지 요법을 쓰는 것 중에 자극조절요법, 수면 제한요법, 이완요법, 인지요법, 수면위생 이 5가지를 적절하게 써서 잠자는 습관을 뜯어 고치는 방법이 불면증 인지행동치료입니다. 그런데 자극조절요법, 잠이 안 오면 누워있지 말고 거실에 나오세요. 나왔는데 잠이 안 오고 말똥말똥해지고 불안해지죠. 대개 이게 효과가 없는 분들은요, 우리가 방에 들어가서 나오라는 이유는 며칠 동안 잠을 못 자고 누워있는데 꼬리에 꼬리에 무는 생각이 돌게 되면 침대에 눕는 순간 머리 형광등이 켜집니다.
네.
머리에 생각이 돌아간다는 얘기는 뇌가 켜졌다는 얘기거든요.
아,
계속 누워있으면 그 켜진 시계는 더 빠르게 돌아갑니다.
예.
그래서 뇌에 돌아가는 거를 멈추기 위해서 방에서 나와서 딴 거에 집중하는 겁니다.
너무 괴로워, 생각.
그게 가만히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나와서 머리가 쌩쌩 돌아가는 걸 멈추기 위해서 아주 자극이 안 되는 거에 집중하는 겁니다. 책을 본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불안이 너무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긴장을 잘하거나 나와서 자야 되는데 못 자니까 불안이 가중되죠.
맞아요.
이 불안이 생기게 되면 이 자극조절요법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럴 때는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 중에 이완요법을 병행해야 돼요. 그걸 저희가 이완요법이라 말씀 안 드리고 취침 루틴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복식호흡하는 법도 설명드렸고 또 몸에 힘을 뺐다가 줬다가 하는 점진적 근육 이완법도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나와서 복식호흡을 해서 긴장을 풀어내야 돼요.
이완요법. 네.
그리고 힘을 줬다가 뺐다가 하면서 근육에 이완을 시키는 것들을 반복하셔서 마음의 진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도 진정이 잘 안 되면 저희가 불면증 인지행동 치료를 하는 동안에 약간의 항불안제를 같이 병행하기도 합니다. 스스로 내 감정을 조절을 못하고 그 환경을 참을 수 없게 되는 거니까요. 그거를 스스로 못하는 상황에서 억지로 하라고 한다면 역효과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힘들죠. 괴롭고. 예.
그래서 수면 습관이 잡힐 때까지 약한 항불안제를 복용하시게 되면 중간에 나오는 시간도 줄고 깨는 시간도 줄게 됩니다. 요거를 전체적으로 포괄하셔서 같이 해보시면 조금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아요. 정말 짝사랑은 실패한다고 잠에 대한 짝사랑도 항상 실패하더라고요. 잠을 막 쫓아가니까 잠은 더 도망가 버려요.
아, 명언이네요.
그죠? 저는 요새 자는 동안 2번 정도 화장실 가는데 푹 못 자는 느낌이에요. 화장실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건지 중간에 깨서 화장실을 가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이건 저도 공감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걸 야간뇨라고 하고, 꿀잠튜브 영상이 200개 중에 야간뇨에 대한 영상이 136만 건을 조회했습니다.
네.
제일 관심도 많고 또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많이 고생하시는구나. 야간뇨로. 맞아요. 그렇죠.
야간뇨가 만들어진 걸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소변이 꽉 차지 않아도 차를 타기 전이나 뭔가 일을 하기 전에 화장실을 다녀올 수 있지 않습니까?
방송 전에 저는 꼭 하거든요.
네.
예.
그리고 조금 긴장하게 되면 소변이 금방 보고 왔는데 또 소변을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 화장실 가면 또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소변은 보고 옵니다.
음,
자, 그래서 첫 번째 야간뇨가 만드는 거는 방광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음.
방광이 나이 들면 쭈그러들고 또 민감해서 조금만 차도 반응을 합니다. 또 남성들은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니까 소변이 많이 배출 안 되고 잔뇨가 남으니 조금만 소변이 차도 문제가 되겠죠.
아, 그쵸. 예. 예.
물을 많이 먹어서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는 경우에도 야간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뇨가 있는 분들은 저녁 시간에 물을 적게 먹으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아,
짜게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짜게요?
짜게 먹으면 짠 게 물을 땡겨주니까 체내 저류를 시킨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아닙니다.
아,
짜게 먹게 되면요, 우리 혈액의 삼투압이 높아지잖아요.
되게 응용력 좋으신 분이네요.
그러면 우리 몸의 세포에 있는 물들이 삼투압을 맞추기 위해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혈액이 높아져요.
음,
그래서 혈압이 높은 거죠. 혈압이 높아지고 혈액이 많아지니 소변이 많이 만들어집니다.
예.
두 번째는 우리 몸은 삼투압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소변에서 원래 소금에 들어있는 나트륨을 배출을 안 하고 재흡수시키거든요.
네.
이게 너무 많으니까 삼투압을 맞추기 위해서 빨리 배출을 시켜버려요.
네. 아,
근데 나트륨은 물을 같이 끌고 내려갑니다.
아,
그러니까 소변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수면에 문제가 있어서 야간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우리가 심방에 소변을 만드는 호르몬이 나와요.
심장에서요?
예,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라는 게 나오는데요.
오, 신기해. 오,
얘가 심장이 열심히 뛰게 되면 소변을 많이 만들어주게 되거든요.
네.
그런데 잘 때는 심장이 뛰고 느리게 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는 동안에는 소변이 적게 만들어져요.
음,
근데 내가 중간에 자다가 깼어요. 또는 수면 무호흡증이나 이런 것 때문에 빈번하게 깨고 있고, 심장 깨면은 우리가 뇌가 깼으니까 피를 공급하기 위해서 심장이 빠르게 짭니다.
네. 아.
그러면 갑자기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가 분비량이 확 느니까 소변이 갑자기 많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많은 수면장애 환자들, 잠을 못 자는 분들이 중간에 깨서 화장실을 자꾸 가는 일이 생깁니다. 그 이유는 깊은 잠을 못 자고 뇌가 자꾸 각성되고 교감신경이 항진돼서 그 심방 나트륨 이뇨인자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들기까지는 무슨 짓을 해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 오래 걸리는데 잠들면 누가 잡아가도 모르는데 이거 괜찮은가요?
이분은 아마 생체 리듬이 조금 본인이 판단하고 또 설정했던 시간보다 30분에서 1시간 뒤로 있는 분이겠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내가 생각하고 내가 자고 싶은 시간과 우리 몸에서 돌아가는 생체 리듬은 다를 수 있거든요.
네.
근데 나쁘진 않은데요. 이제 문제가 될 소지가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30분이나 1시간 동안 잠이 안 오면 그거 뭐 하겠습니까?
음,
뭔가 딴짓을 하게 되거나 그런 딴짓이 되게 잠에 도와주는 딴짓이 아니라 뇌를 자극하고 생체시계를 자극하는, 걱정을 하거나 텔레비전을 보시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안 되면 야식을 먹거나 이런 것들이 되면 잠자는 시간이 더 뒤로 밀립니다.
음, 그렇죠. <laughs>
근데 내가 자는 시간은 여긴데 이제는 30분 1시간이 아니라 2시간 걸리는 거죠.
네.
이렇게 되면 불면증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음, 어,
30분 더 일찍 자고 싶고 1시간 일찍 자고 싶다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내가 기상하는 시간보다 30분 일찍 일어나세요. 통으로 앞으로 당겨진 거예요.
아, 통으로 당겨라.
네. 그리고 내가 설정한 시간으로부터 1시간 동안은 핸드폰, 블루 라이트의 노출을 차단하고 긴장을 풀 수 있도록 스트레칭이나 복식호흡을 하시면서 잠을 기다리고 졸리면 방에 들어가십시오.
아, 예.
졸리기 전에는 방에 들어가지 마십시오.